오늘 본문 말씀은 재난, 환란을 지금 이 시간 준비합시다 라는 제목이고요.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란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아멘. 오늘은 재난과 환란에 대한 성경적 의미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과 같은 내용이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도 나옵니다. 이러한 장들을 대환란이며 종말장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는 천지창조이고 계시록을 지구 종말론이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과연 이 무시무시한 종말과 대환란이 있기는 있을까요? 만약에 있다고 하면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타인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아니면 오늘 이 시간 본문을 읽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대환란이고 종말장이 있다고 하면 나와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만약 관계가 있다고 하면 대환란과 종말은 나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오늘은 이 말씀에 대해서 자세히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환란과 재난, 이 단어의 뜻을 알려면 먼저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을 정확히 알아야 하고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성경 전체의 단어에 대한 정확한 개념 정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먼저 믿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을 가지신 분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이 완전한 사랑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을 믿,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환난과 재난을 주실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도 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전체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재난과 환난 이러한 언어와 단어가 나오기는 하지만 이 단어와 언어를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성경의 목적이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나로 하여금 교훈하고 책망하고 나를 의로 교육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기 위한 성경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 목적대로 성경을 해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재난과 환난과 이러한 내용이 나온다고 해서 그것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성경이 주신 목적대로 우리는 성경을 해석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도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상이라는 것은 내 마음 안에를 세상이라고 합니다. 내 마음밭을 세상이라고 하고요. 끝날이다라는 것은 그 내 마음 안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를 바로 세상 끝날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너와예요. 너희와라는 단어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한글로 된 성경에는 너희와 이렇게 그 풀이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했어요. 그러면 나이, 내가 죽고 나의 자녀에게도 이 말씀이 적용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내, 내 자녀에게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말씀이 적용이 되어야 되고요. 나의 자녀가 낳은 또 다른 나의 자녀의 자녀도 이 말이 적용이 돼야 돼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이 나의 대대로 적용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대환란과 종말이 나오게 되면 이 대가 끊어지는 것이죠. 영원토록 나의 대가 말씀으로 완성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진리다 그래요. 진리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영원토록 적용이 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때문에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한 절만 봐도 세상 끝날까지 나의 대가 계속 완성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대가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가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알게 되면 어떤 시간과 장소에 매이지 않고 신앙생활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진리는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을 알게 되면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이 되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재난과 환난이라는 단어가 나왔어도 이것을 내가 진리로 해석을 하게 되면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신앙의 진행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이나 종교의식이나 교단이나 교리 이런 거에 절대 매여서는 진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과 성경 속의 모든 언어는 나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 바르게 하고 나를 의로 교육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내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변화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목적대로 성경을 해서, 해야 되는 거고요. 또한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고 하면 내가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자녀를 낳는 나의 일생에 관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성경 전체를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다른 그 말씀이 여기에 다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본문 전체적인 그 말씀을 잠깐 드리면은요. 건물 성전이 무너짐에 대한 설명을 비유로 신앙으로 우뚝 선 자들은 과거로 돌아가지 말라. 그러한 당부를 예수님이 예수님과 제자들, 제자들과의 그 서로 대화 내용입니다. 즉 건물 성전이 무너지고 나라는 육체의 성전이 세워지는 과정을 비유로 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대화 내용을 오늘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건물 성전이 무너질 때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 두 가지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절대 문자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육 절부터 오늘 말씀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육 절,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해석한다고 하면은요, 산이 없는 동네에 있는 사람들은 어디로 도망을 가라는 얘기인가요? 그래서 문자적으로 절대 이거는 해석을 해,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유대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된 자들, 믿음이 있는 자들, 이런 사람들을 바로 유대에 있다 그래요. 우리가 다 이면적 유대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바로 유대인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산이라는, 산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산은 중성 복수로 되어 있어서 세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피난처라는 뜻도 있고요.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산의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은요, 신선한 호흡을 우리가 숨을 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기도하고 가르치고 병 고치고 팔복을 말씀하신 곳이 바로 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은 예수님을 산으로 비유해서 예수님께 나아가야 된다. 산인 나에게 와야 된다. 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성경에서 산이 많이 나오는데요. 시내산, 호렙산, 뭐 모리아산, 갈멜산, 시온산, 높은 산 이렇게 많이 산이 등장을 합니다. 모리아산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아브라함은 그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바쳐도 실제적으로 육적인 죽음을 맞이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분이 바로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물을 준비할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 모리아라는 뜻은 어떤 뜻이 있냐면 하나님께 보여줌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물을 준비하신 산이 바로 모리아 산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 십칠 절로 넘어가는데요. 본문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같은 내용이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일 절에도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아라, 말아라. 그리고 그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세간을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붕이라는 것은요, 건물 꼭대기, 넓은 방, 식당 이런 뜻이 있는데 이 지붕이라는 것은 말씀으로 이미 세워진 자를 바로 지붕 위에 있다라고 말을 해요. 복음으로 완성된 자라고 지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율법과 복음으로 복음이 완전히 정상에 있는 자, 우뚝 세워진 자를 바로 지붕 위에 있다 이래요. 이게 물건을 가지러 어, 뒤로 돌이키지 말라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이 그 세간을 가지러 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요. 그 세간이라는 것은 그릇, 도구, 장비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있는 물건, 세간들이라는 것은 애쓰고 힘쓰고 공들여서 만들어 놓은 잘못된 의식의 사고로 만들어 놓은 어떤 직기 비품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적용을 한다고 하면 건물 성전 안에 있는 직기 비품이죠. 그동안 내가 율법으로 했던 각종 그 헌신하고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이런 모든 것들을 바로 집안에 있는 물건이다, 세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뒤를, 뒤를 돌이켜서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가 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지 말라는 것이죠. 여기 내려가지는 어떤 뜻이 있냐면 돌이키다, 내려가다 이런 뜻은 어떤 뜻이 있냐면요. 떨어지다, 부끄러운, 낮은 상태로, 그리고 아래로 이런 뜻이 있고요. 또 어근을 찾아가면 아래, 향하여라는 뜻과 또 발걸음, 기초, 이 두 단어가 합성이 되어 있어요. 이 내려갔다라는 것은. 그래서 내려간다는 것은 신앙의 발걸음, 기초, 신앙의 초보적인 상태로 내려가는 것을 바로 집안에 있는 물건을 내려가지 말고 뒤로 돌이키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신앙의 초보로 내려가지 말고 집안에 있는 물건, 세간도 가지러 가지 말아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에요. 이것들이. 그 지붕 위에 있다는 것은 어떤 뜻이 있는지 한 절만 보고 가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구 절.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붕에 올라간다는 것은 육신적으로 가장 높은 신앙인 상태이죠. 아직은 제칠 안식일까지 가지 못한 상태여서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게 되면 이제 그 육신적인 신앙 상태에서 영적인 신앙 상태로 넘어가는 단계를 바로 제육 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십육 절, 십칠 절로 절을 읽었는데요. 본문 십팔 절은 같은 내용이에요. 이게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래요. 밭에 있는 자는 밭을 소유하고 있는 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밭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밭에 씨를 뿌릴 수 있는 상태이죠. 그래서 이 밭이라는 것은 어떤 뜻이 있냐면요. 남성 단수인데요. 땅, 토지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어근을 찾아가면 인도하다, 가져오다, 권유하다, 이끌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밭에 있는 자, 밭을 소유하고 있는 자, 씨를 뿌릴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유하고 이끌고 인도하는 사람을 바로 밭에 있는 자다 그래요. 즉 사역자를 말하죠. 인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천국의 아들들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속옷과 겉옷을 가지고 있는 자, 율법과 복음을 다 소유해서 복음으로 완성된 자를 바로 밭에 있는 자다 그래요. 이 겉옷은요, 싸다, 온통 덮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이 밭은 어떤 것을 뜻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그래서 밭은 세상을 말하는데요. 내 마음 안의 밭을 바로 세상이다 그래요. 내 마음 안에 밭에 씨를 뿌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인자이고 천국의 아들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저와 여러분 마음밭에 지금 좋은 씨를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이 겉옷은 나를 쌓고 있는 어떤 형식적인 종교 행위를 말합니다.
행위로, 행위적으로 했던 그런 사고방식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뒤를 돌이키면 안 된다는 내용에 대해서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도 같은 내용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이렇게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신앙의 반대편에 서는 것을 바로 뒤로 돌아본다 그래요. 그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늘 천국을 향해서, 말씀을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진행을 해야 된다. 천국을 침노해야 된다. 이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구 절로 넘어가기 전에요. 십칠 절에 지붕에 있는 자가 집안의 물건을 가지러 갔고, 또 십팔 절에 밭에 있는 자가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갔다고 하면, 신앙의 초보자로 돌아, 초보자인 상태로 되돌아갔다고 하면 어떠한 결과가 있는지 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게 본문 십구 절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의 초보자, 초보인 상태로 갔다고 하면 아이벤 자이고 젖먹이는 자, 자들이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화가 있다 그래요. 근데 원어에는 화라는 단어가 없어요. 한글로 된 단어에는 화라고 그 설명을 하고 했지만 화라는 단어가 없고요. 오호, 슬프다. 이 감탄사예요. 그래서 신앙의 초보적으로 간 상태는 아이벤 자이고 젖먹이는 자들에게는 슬픈 일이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그동안 애쓰고 힘써서 건물 성전을 잘 지었단 말이죠. 직위 비품도 각종 내 모든 헌신을 다 쏟아서 만들어 놓은 상태죠. 그런데 신앙의 초보로 돌아간다고 하면 이 건물 성전이 너무 아까운 겁니다. 여기 아이벤 자에서 아이, 아이벤 자, 자라는 것은 출산하지 못한 상태죠. 즉 잘못된 씨, 세상의 씨, 이것을 잉태한 거예요. 초등학문, 사람의 유전, 전통 이런 것을 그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아직 잉태, 잉태해서 출산하지 못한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잉태해야 되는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래요. 우리 모두는요, 성령으로 잉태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마리아가 돼서 성령을 내 안에 잉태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윤리와 도덕적인 그런 종교, 교리, 율법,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거, 선악 구조, 세상 학문 이런 것을 내 안에 잉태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마리아가 돼서 성령으로 잉태를 해서 열 달 동안 태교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를 낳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거룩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이다 그래요. 여러분 머릿속에 각인을 해야 되는 것이죠. 성령은요, 거룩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이라고 합니다. 이 성령을 내가 잉태해서 예수를 낳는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말씀의 결과물, 삶의 결과물, 여자의 어떤 삶의 결과물이죠. 꼭 여성, 남성 어떤 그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씨를 잉태하는 사람을 모두 여성이라고 그래요. 마리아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마리아가 되어야 되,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나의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의 자녀를 계속 낳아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마리아가 돼서 여러분을 낳고 있듯이 여러분도 마리아가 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밖에 나가서 성령으로 잉태해서 마리아를, 마리아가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낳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젖먹이는 자들은 어떤 뜻이 있느냐 하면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여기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가 바로 젖 먹는 수준이다 그래요. 신앙의 초보적인 거죠. 기도하면 됩니다. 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런 복만 좋아하는 세상 복이 그대로 들어와서 교회에서도 세상 복을 이야기하는 이런 초보적인 신앙 상태를 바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신앙의 초보로 돌아갔을 때 이런 사람들은요, 건물 성전이 무너지는 날 너무너무 슬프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중요하다고 생각한 모든 것을 다 버려야 되는 것이죠. 즉 말씀드리자면 재난과 환난이 우리가 알고 있는 재난과 환난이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는 재난과 환난은 신앙의 초보적으로 가는 게 재난과 환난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인식을 했다고 하면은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준 말씀을 우리에게 완성이 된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래요. 아이벤 자들, 젖먹이는 상태, 이러한 상태에 있는 자들은요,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 겨울에는 뭐예요? 정적인 상태죠. 아주 추운 상태, 움직이기 힘든 상태이죠. 아이벤 자이고 젖먹인, 젖먹이 상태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래요. 안식일은 일주일 내내가 안식일이에요. 어느 한 날만 안식일이 아니고, 안식일은 뭐예요? 내가 평안하고 어, 휴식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떤 것인가요? 아, 내가 새벽기도 열심히 했으니까, 아, 내가 주일 잘 지켰으니까, 아, 내 그 프로그램에 다 참여했어. 나 이만하면 복 받았어. 이게 바로 안식일이에요. 그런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것이죠. 여기 기도는 어떤 뜻이 있느냐 하면은요, 태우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뭐 주세요 하는 기도, 그거 기도 아니고요. 기도는 향연, 성도들의 향연은 향연을 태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태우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잘못된 것을 내가 다 태우는 게 기도예요. 주세요 기도는 그 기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신앙의 초보적으로 내가 그동안 아, 성경을 잘못 알고 있었네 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때 기도하라는 것이죠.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큰 환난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환난이 있어야 내 사고 전환이 된다는 것이죠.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래서 요 뒤에 환난은 없, 없어요, 원어에는. 근데 왜 환난이라고 했는지는 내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우리가 이 말씀을 다 잘 봐야 되는 것이죠. 환난은 반드시 내게 있어야 되는데 그 환난은 뭐냐면 사고의 전환을 바로 그 환난이다 그래요. 이 환난은 다른 데서는 또 멸망이다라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삼 절로 팔 절 한번 읽어보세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팔 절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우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나는 천국 갈 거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런 모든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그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갑자기 이해가 된다고 하면 멸망을 내가 받아들여야 되고요. 환난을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상, 음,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다 내 안, 내가 받아들이고 다 내 안에서 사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여기 팔 절에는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그래요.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자는 겁니다. 대환란의 결과 그리고 멸망의 결과는 정신을 차려서 내가 전신갑주, 하나님의 말씀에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환란에 대해서 하나만 더 보고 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란이나 박해가 일어날 그때 곧 넘어지는 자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이 없, 없으면은요 환란 이런 것들이 늘 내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란으로 인해서 내가 넘어져 봐야지만이 신앙이 진행될 수 있, 있는 것입니다. 내가 환란으로 넘어져 봐야만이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옥토밭으로 신앙의 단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신앙 안에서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계시록 끝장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나쁜 의미의 언어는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고로 전환이 되고 나면 성경 전체가 바로 내 이야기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결론을 보겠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애쓰고 힘써, 만, 힘써 만들어 놓은 건물 성전은 초보자들을 위한 성전으로 믿음의 뿌리가 우뚝 세워진 자들은 건물 성전이 없어짐을 안타까워하지 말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간곡한 당부이며 비유입니다. 나라는 육체의 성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로 말씀으로 올 것이니 신앙인으로 뒤로 돌아가지 말라는 당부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물 성전이 무너지는 재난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나라는 육체의 성전을 말씀으로 바로 세우는 것이 지금 이 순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재난 환난을 지금 이, 시, 이 시간 준비하는 수준 높은 신앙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